아빠! 다 됐어요.
이건 또 뭐야?
멕시카나. 이거 뭐예요? 이게 뭐였지? 이게 뭐였지?
아들 안 먹는데? 안 맛있어.
맛있네, 근데. 맛 괜찮네. 휴게소에서 파는 닭꼬치 매운맛 나지 않아요?
음.
그쵸? 이거 늦게 올 줄 알고 배고파서 붕어빵 먹고 싶어가지고 진짜 맛있게 하시는 데 있거든요?
음.
갔는데 <laughs> 붕어빵이 다 떨어진 거예요. 내일 몇 시에 문 여세요? 그랬더니 3시에 연대고서 저 그럼 내일 3시에 올게요. 그랬더니 아, 3시 딱 맞춰오지 말고 맛있게 해놓을 테니까 넉넉 잡아 4시까지 와라 해가지고 붕어빵 아줌마랑 4시 약속 잡았어요.
<laughs> 진짜 치즈볼인데 이거.
맛있죠? 그게 감자 치즈볼이래요. 감자 맛보다 고구마 맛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먹다 보면 감자 맛 나요.
음.
어떤 느낌이냐면 입에서 화르륵 불 쳤다가 그냥 싹 꺼지고 쑥 내려가는 느낌.
어, 어.
근데 쇼킹 맛은 입에 넣고 씹고 내려간 동안 계속 맵잖아요.
음. 계속 그 말이 맞아. 맴도는 맛이 없다. 그냥 딱 끊긴다.
준비가 됐다.
괜찮아? 좀.
걱정을 왜?
오늘 아침은 까르보불닭이랑 물만두, 콘치즈입니다. 아이고, 숟가락을 안 갖고 왔잖아. 맛있겠죠? 짜잔. 너무 잘 만들었다. 내가 만들었지만. 저는 사실 그냥 불닭보다 까르보불닭을 더 좋아해요. 그래서 저번엔 불닭이랑 콘치즈 먹어봤으니까 오늘은 까르보불닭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불닭 드실 때 물만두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같이 먹어봐야지. 아이씨. <laughs> 아, 바보 같아. 제가 오늘 좀 바빠요. 지금 밥 먹고 12시까지 미용실 가서 머리 잘라야 되고, 그러고 집에 오는 길에 점심 사서 엄마랑 같이 점심 먹고 하늘이랑 산책 나가고, 가는 길에 4시까지 붕어빵 트럭 가고, 집에 와서 붕어빵 먹고, 그리고 저녁에 엄마랑 같이 장 보러 마트 갔다가 저녁에 먹을 거 포장해서 집으로 와야 돼요. 와, 오늘 진짜 너무 바쁜데? 요거 콘치즈랑 같이 한 거 먹어볼게요. 와, 미치겠다 진짜. 나는 불닭 좋아하는데 매워서 잘 못 먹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이렇게 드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까르보불닭 자체가 기존 불닭보단 별로 안 맵거든요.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이것도 좀 맵잖아요. 얘랑 얘를 같이 먹어주면 얘가 얘한테 남아있던 그 조금의 매운맛까지 싹 잡아줘서 진짜 일단 하나도 안 매운데 감칠맛이 확 올라와요. 같이 먹으면. 또 가지면 콘치즈 너무 잘 만들었다. 아! 아, 진짜 물만두랑 불닭 조합 진짜 한 번만 드셔보세요. 진짜 제발 제발 한 번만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으니까.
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러한 결론에 도달한
너 소세지 추가했어?
응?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어?
소세지 추가했어? 어?
첫째, 이번 일은 작년 10월 일과 달리
추가했구만. 딱 보면 내가 모를 줄 알아? 엄마 음식 귀신인데.
잘 먹겠습니다.
국민의 신뢰를 권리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어떻게 아직도 엄마가 모를 거라는 생각을 하지? 엄마 모르.
아니, 여기선 안 먹어봤으니까
사법부가.
아니 엄마 모르게 하면.
모를 줄 알았지.
세 번째로
이거 왜 안 갖고 왔어?
후보자들 공개 토론에서 이러한 점을 생각했습니다.
맛있다.
이유로 오늘 기자회견을 자청했습니다.
야, 저 사람 만약에 진짜 자기가
이하 이름이 거명되는 것을 보고
내가 떠보고 문선이 그 자식이 공선아랑 새로 합치겠다고 하면
수도 있겠다. 아니면 관에 가봐야 되나? 지우 자리를.
택배가 두 개가 와 있습니다. 요거 하나씩 한번 뜯어볼게요. 여러분, 이나은 작가님의 그해 우리는 대본지 전권이 도착했습니다. 1월? 맞나? 1월 그때 예약 판매했을 때 제가 그때 바로 주문을 넣어서 이번에 받은 거예요. 와, 표지 너무 잘 빠졌다. 그리고 이제 알라딘 굿즈였던 명찰 세트입니다. 국연수 채용. 어떡해, 저 오늘 이거 다 보고 잘 거예요. 미쳤다 진짜. 이거는 바로바로 짠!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지금 줄을 한번 바꿔볼게요. 사실 이거 원래 오늘 우리 길코끼리를 만나기로 했던 날이라서 같이 주문해서 커플로 맞추려고 했는데 지금 오미크론 때문에 상황이 너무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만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약속을 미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 거 먼저 샀고 우리 길코끼리 원하는 걸로 제가 선물을 할 예정입니다. 영상 나가기 전에 내가 선물을 해야 될 텐데 그래야 서프라이즈가 되는 건데 제가 일단 물어보긴 했거든요. 뭐가 좋냐고 디즈니 캐릭터랑 산리오 캐릭터 중에. 이거 배송이 되게 오래 걸린다고 하셨는데 생각보다 엄청 빨리 왔어요. 지금 거의 하루 만에 온 것 같은데? <gasps> 너무 귀엽잖아.
야, 더워.
일반적으로 콩 사겠다 이런 식의 사고방식은 아니라 이거죠.
가상의 임대료 아니야? 그냥 결국에?
그치?
땅도 넓으니까 어떤 배우가 헐값에 여기를 샀는데 얼마 후에 드라마에서.
다 와인 드시네.
아유, 개판이네. 누구십니까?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붙여놨구나.
지금 우리 배 고파인데 여자건 남자건 그게 무슨 상관이야. 빨리 사람을 뽑아야 이 사무실을 맡기고 날 나쁜 거래처.